자, 백사십일 번입니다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, 나머지가 삼. 큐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. 자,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물었습니다. 자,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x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서 구하죠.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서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해주시면 이게 나머지입니다. 자, 요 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, 나머지가 삼이죠. 근데 이때 또 몫을 또 나눴죠. 큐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. 자, 여기도 몫을 적어줄게요. 큐 엑스 새로운 몫이고 나머지가 일입니다. 자, 이때 이 큐엑스랑 이 큐엑스가 같은 식이니까 이 부분을 여기에 넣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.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이, 큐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. 자, 저희가 구하는 게 에프 마이너스 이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주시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자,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. 자, 여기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없어져요. 여기 일만 남죠. 플러스 삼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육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육입니다. 자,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이 되죠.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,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.